사장님 어떻게 지내셨어요?
저요? 제 며칠 전에 독감이 와가지고 독감 때문에 고생했어요, 며칠 동안. 그리고 한 이틀 쉬다가 오늘 좀 괜찮아가지고 오늘 다시 <laughs> 복귀한 거예요. 네.
이렇게 일하시면서 좀 어떤 느낌이에요?
일이요?
네.
뭐 어떤 느낌이라기보다 그냥 저는 이렇게 좀 독립적이고 이렇게 조금 갇혀있는 걸 좀 싫어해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외향적인 거 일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서 되게 맞아요. 재밌어요, 일은. 적성이 맞아요. 그리고 크게 뭐 어려움 같은 거는 특별히 없고 그냥 익숙해지면은 그냥 할만한 것 같아요.
사장님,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안산에 거주하고 있는 지금 현재 상민운수와 함께 일하고 있는 김선욱이라고 합니다.
예, 우리 김선욱 사장님 지금 일을 하신 지 한 반년 넘었죠, 이제? 7개월 됐나요?
네, 이제 반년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.
아, 예. 일단은 새해 맞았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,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사장님, 최근에 제가 배차톡방을 보면서 조금 걱정했는데 몸 괜찮으세요? 감기 기운 좀 있으셨죠? 최근에.
네, 네. <laughs> 네.
맞죠? 예. 가족분들도 그렇고 요즘 또 독감이 또 유행한다고 하니까, 예, 운행하시면서 건강 유의하시고 꼭 일하시는 것도 좋고 뭐 생각하셨던 거 있으면 포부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네, 맞아요. 네. 일단은 저는 뭐 적성에 잘 맞고요. 저도 외향적이다 보니까 밖에서 하는 일을 이렇게 조금 좋아하다 보니까 전 잘 맞고 일단은 뭐 부족한 거 없이 일단은 좋습니다. 네, 요번 새해 들어서는 이제 몸 건강 관리도 잘 챙겨가면서 그동안 <laughs> 일 못했던 것들 요번 연도에는 열심히 배차팀에서도 열심히 이렇게 해주시니까 예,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좋습니다. 뭐 올해를 푸른 뱀의 해라고 하던데 뭐 지혜롭게 성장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대요.
네.
사장님 작년에 이제 시작하셔서 아마 초반에는 이제 배우고 정신없고 막 아 이게 이런 일이구나 이런 거 좀 경험하셨을 텐데 이제 6, 7개월 넘어가면 말 그대로 좀 이제 눈에 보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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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.
제가 지금 잠깐 사장님 운전하시는 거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.
음.
너무 잘하시고 차 안에도 제가 딱 보면 알거든요. 차가 너무 잘 정돈돼 있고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이 일을 잘 못할 수가 없어요, 이런 분들은. 그래서 저도 굉장히 오늘 사장님 뵙고 그냥 반가운 것도 있었지만 차량 상태나 운전하시는 거 보면서 아 올해는 이분 성장 확실하게 할 수 있겠다. 그래서 저희 배차팀 또 상민통운 관리팀에서도 열심히 사장님 서포트 할 테니까 올해도 힘내시고 무조건 건강하시고 제발 안전운전하시고, 예, 저희가 그거 바라는 거 두 가지니까 우리 또 그 첫 해니까 이런 거 좀 그렇긴 하지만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<laughs> 네네. 네네. 네. 네. <laughs> 네. 네.
하나 둘 셋 화이팅!
화이팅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<laughs>